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M입니다. 아, 요즘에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오랜만에 좀 칠월 월간 견적 겸 이제 좀 게임, 그러니까 컴퓨터 견적 영상 올리려고 합니다. 그 요번에 컴퓨터 게임 영상은 어떤 거 올리려고 하냐면 뭐 각, 간단히 뭐 근황 얘기보다는 뭐 견적 영상만 올리면 되겠죠. 견적 영, 견적은 이번에 그냥 디아포 기준으로 한번 게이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아가 생각보다 고사양은 아닙니다. 아, 그래서 간단하게 맞추면 칠천육백에다가 이제 삼공육공 티아이를 맞출 건데, 그거 풀에이치디 기준입니다. 풀에이치디 기준 모니터. 네, 풀에이치디 기준이니까 이거 보고 생각하시면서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찮아서 그냥 켜놨어요. 그래서 견적은 이제 칠천육백 기준으로 맞출 건데, 왜냐하면 게이밍 성능도 좀 우수하고 지금 육 코어 십이 스레드에다가 이십칠만 원, 이 정도면 가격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정품으로 사는 게 낫고, 아, 내가 돈이 너무 없다 하시면 여기 보시면 라이젠 오 세대, 사 세, 아, 오 세대에 클릭을 하고 라이젠 파이브 클릭하면 이 아래 보면 벌크가 있어요. 벌크 칠천육백 벌크가 없네요. 그래서 뭐 사시는 사이트 벌크가 있으면 한 칠십, 이십칠만 원, 이십육만 원대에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쿨러 같은 경우에 따로 안 사도 되지만 내가 꼭 사야 된다 그러면 디쿨 에이지 사백 이거 추천해 드려요. 이거는 이제 성능을 보면 높이가 조금 소-, 소리가 막 엄청 크진 않은데 한 삼십이 정도, 최대가 삼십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보면 삼, 아, 삼십일 점 육이고 높이가 백오십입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걸 쓸 거냐, 에이 삼백이십 제일 싼 걸 살 거예요. 굳이 막 비싼 거 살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에이엠디 에이 육백이십 그래서 게이밍 X, 이거를 사는 이유는 뭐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예, 보면 이제 마감 처리도 잘 돼 있고 파워나 이제 이런 거도 잘 돼 있고 초크는 별로 없지만, 그래서 램도 네 개나 슬롯 있고 엠 닷 투도 이렇게 있고 여기 고정하는 것도 딱 있고, 그래서 보기도 좋고 깔끔해 보여서 이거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칩셋도 에이 삼백이고 디디알 파이브에다가 디디알 파이브 그 육백사, 육천사백까지 모듈 지원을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뭐 뒤에는 이제 어차피 칠천육백이면 내장 그래픽이 있기 때문에 뒤에 이제 에이치디엠아이랑 디피 포트 있는 걸로 했고요. 그래서 기 램도 이제 일 기가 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무선 인터넷은 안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무선 인터넷 되시는 거 사려면 여기 뒤에 보면 와이파이라고 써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거 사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와이파이 이렇게 써 있는 거 있죠? 이런 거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뭐 디, 디디알 파이브 오만 오천육백 팔 기가짜리 두 개 사면 됩니다. 가격이 진짜 싸졌어요. 옛날에 팔 기가 하면 팔만 원 정도까지는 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오만 육천 원 정도 선에 해결이 다 됩니다. 아, 그런데 내가 너무 싸졌으니까 좀 이 십육 기가 두 개를 사겠다 하셔도 됩니다. 한 십만 원이고 가격 딱 두 배 차이예요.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좋은 성능을 쓰고 싶다, 좀 이제 패키지가 된 걸 사고 싶다 하시면 어 이제 보면 쭉 보면 십, 한 삼, 사만 원대에 씨엘 삼십육이나 막 삼십팔짜리 이렇게 오천, 육천짜리 이런 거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사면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살 필요 없고, 어 내가 좀 뭐 무조건 하이닉스를 사고 싶다 하시면 하이닉스 램 찾아서 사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오천육백 램인데, 램인데 팔 기가는 안 보이네요. 아, 근데 뭐 있긴 하겠죠. 팔 기가도 만들긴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십육 기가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램, 좀 메모리를 많이 먹긴 하는데 디아가 괜찮긴 합니다. 그래서 그래픽카드는 뭐니뭐니 해도 사천 번대는 조금 돈 낭비 같고요. 그래서 삼천 번대를 사기로 했습니다. 어, 잠시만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는 이제 사천 번대는 너무 돈 낭비 같아서 이제 삼천 번대를 사려고 합니다. 삼천 번대는 어, 뭐니뭐니 해도 이제 삼공육공 티아이가 현재로서는 가성비도 좋고 성능도 좋아요. 하지만 내가 돈이 좀 있다 하시면 중고로 뭐 삼공팔공 티아이나 삼공팔공을 살 수 있으면 이런 걸 사시면 됩니다. 중고로 사면 가격이 비슷해요. 삼공육공 티아이랑 지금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형성돼 있는데 아마도 이제 채굴품이 많기 때문에 잘 골라서 사셔야 됩니다. 네, 가격은 한 오십일만 원, 오십이만 원대고, 어, 성능 같은 경우에는 뭐 똑같습니다. 비슷하고 삼공육공은 이제 거의 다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떤 그래픽 카드를 사도 무난합니다. 그래서 오십일만 원, 오십이만 원대에서 좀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갤럭시나 뭐 아수스나 기가바이트 정도만 추천을 해드려요. 뭐 이런 거 삼공육공 갤럭시, 지포스, 네, A, A, 엘에이치알 같은 경우는 이제 채굴 금지인데 어차피 나머지 다 엘에이치알 버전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십일만 원 사면 되고, 그리고 또 에스에스디는 가격 폭락 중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사시면 됩니다. 일 테라 무조건 사시는 게 좋아요. 가격이 진짜 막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일 테라바이트가 얘 한 십삼만 원 정도 했는데 지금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주식이었으면 화가 나지만 지금 물가기 때문에 지금은 기분 좋게 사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걸 살 거냐, 그냥 일반을 막 사지 말고 엠 닷 투라고 써있는 거를 체크를 먼저 해줍니다. 이이팔공을 체크해 준 다음에요.
이이팔공 엠 닷 투 중에서도 쭉 보면 예, 하이닉스 플래티넘 피 사십일 같은 경우에는 비쌉니다. 이런 거는 좀 사치고, 어, 어느 정도 가격이 저렴한 뭐 병행 이거 피엠 구에이엘 일 뭐 이 제품이라든지 뭐 하이닉스 피 삼십일 골드 이런 제품이라든지 어, 뭐 없네요. 뭐 이 정도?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서 사면 됩니다. 만 사천 원 정도 차이긴 한데 어, 그럼 뭐 마음에 드시는 거 사시면 됩니다. 하이닉스가 마음에 들면 하이닉스를 사면 되고, 좀 더 싼 걸 사고 싶으면 삼성전자 걸 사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싸게 맞춰볼게요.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팬 여섯 개 달린 걸 살 건데, 팬 여섯 개 달린 거는 쭉 보면 뭐 데이븐, 디육, 메쉬 이런 제품도 있고, 쭉 내려다 보면 뭐 이렇게 팬 여섯 개 달린 게 있어요. 이렇게 디케이 이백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쭉 보면 앱코도, 앱코도 G 몇 개 있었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팬 여섯 개 달린 걸 최대한 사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팬을 굳이 막 달 거는 아니기 때문에 팬 여섯 개 달린 두 개 중에 뭐 하나 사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더 싼 뭐 이렇게 해서 이쁜 거 사시면 되고, 그래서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공육공 티아이를 샀기 때문에 파워는 한 칠백 와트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육백에서 칠백인데 그래도 안전하게 칠백을 맞춰야 마음이 편하겠죠. 그래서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플 칠백 와트 브론즈 정도 제품 사면 되고요. 아, 돈이 좀 더 여유가 있다 이러면 뭐 마이크로닉스 뭐 이것보다는 그냥 뭐 시소닉, 포커스 지엠 칠오공 modular 이런 거 사셔도 됩니다. 가격이 두 배 차이죠. 브론즈와 골드급의 차이긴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래도 뭐 좋은 거 사고 싶으면 이런 거 사도 괜찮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면 가격이 얼마 정도 나오냐? 백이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이제 조립비나 이런 거 다 합치면 백삼십만 원 안에 살 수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인터넷에서 내가 발품을 떼어서 사겠다 아니면 뭐 드래곤볼 하겠다 하면 백이십만 원 안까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칠천육백을 이용한 디아블로 포 게이밍 영상, 아, 그 게이밍 그 뭐냐, 뭐야, 견적을 짜봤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여기서 삼공팔공, 그러니까 내가 큐에이치다 모니터가 인 경우엔 삼공육공 티아이까지, 그리고 이제 큐에이치디 기준은 모니터 기준은 이제 삼공칠공 티아이 이상으로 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삼공칠공으로 살 거면 파워를 뭘 사야 되냐? 삼공칠공으로 살 거면 못해도 이걸 사줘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픽 카드를 올린다고 그래픽 가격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파워나 이제 케이스 이런 것도 좀 바꿔줘야 되고, 어, 씨피유도 올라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격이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나는 이제 그래픽 카드만 좋은 걸 쓸 거야 라고 하는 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난 이 정도 성능과 이 정도 가격을 좀 생각을 하고 견적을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